명품 신발을 구매해서 신었어요. 밑창을 덧댄다라는 그런 개념에 대해서 제가 잘 몰랐거든요. 그래서 구매 후에 이제 창을 덧대고 이제 신게 되었어요. 두 번 정도 덧대어서 신었는데요. 3일이라서 얼마나 느낌이 나겠어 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무언가가 덧대져 있다는 그런 느낌이 들면서 창이 좀 딱딱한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걷다 보면은 남자 구두를 신은 듯한 발소리와 잘 구부려지지 않는 듯한 그런 느낌? 오래 신다 보면은 발바닥이 너무 아프다는 그런 느낌도 많이 들었어요. 덧대지 않고 신었다면은 <laughs> 벌써 존재하지 않는 그런 신발이 됐을 것 같아요. 예민해서 그렇게 느낀 거지 창을 덧대는 것에 대해서는 절대 후회는 하진 않거든요. 근데 신발 상태를 <laughs> 보면은 진짜 불편하다면서 저 엄청 많이 신고 다닌 것 같아요. <laughs> 이제는 창을 교체를 해줘야 될 때가 왔어요. 진짜 안 좋거든요, 창 상태가. 근데 이번에 새로운 창이 입고가 되었는데 제가 그 이태리 창으로 한번 창을 덧대보고 후기를 한번 말씀을 해드릴게요. 짠! 새로운 창으로 밑창을 했습니다. 세미 클리닝을 하고 밑창 보강을 했는데 처음보다 외관상 깨끗해진 게 보이세요? 이 밑창은 이태리 창이고요. 비브람 창하고는 다른 브랜드입니다. 편하다고 느껴지는 이유가 처음 신고 걸었을 때 딱딱한 느낌이 크게 들지가 않았어요. 또 남자 구두굽 소리가 나지 않아서 뭔가 더 푹신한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그렇다고 엄청 푹신하다는 것은 아니지만 그 전보다는 발바닥에서 느껴지는 느낌이 정말 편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똑같은 3mm 창인데 덧대져 있는 느낌이 크게 들지 않고 한마디로 착화감이 짱 좋아요. 다 똑같은 창이겠거니 하고 제가 크게 기대는 하지는 않았는데 저는 세 번째로 밑창 보강을 한 게 만족한 수선인 것 같아요.